어, 현재 시간 일곱 시 디데이 십 일, 대회가 이제 십 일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풀 브이로그 일상 영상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기상, Let's get it. 아, 아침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날씨가 좀 많이 풀렸어요. 창문을 열었는데도 아, 추워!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은은한 쌀쌀할 것 같은 약간 그런 공기가 들어옵니다. <laughs> Oh shit! What the fuck? You new face. Come on. 디데이 십 일 체중이고 육십삼 점 이입니다. 수분 조절하고 있기 때문에 잘 빠질 겁니다. 앞으로. 물을 아, 일 점 오 리터밖에 못 먹어요. 일 점 오 리터에서 일 점 사 리터. 그래서 이제 이 이 리터에서 오백을 좀 빼겠습니다. 음. 어, 오늘은 식단까지 같이 영상을 찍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무것도 안 먹어 있는 상태고 빈속이요. 이때 미지근한 물 저는 한 모금 해요. 한 백 정도? 장 활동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어, 플레인 요거트, 그 대신 이제 무설탕, 최대한 칼로리 좀 낮은 거, 그 대신 효과는 좋은 걸로다가. 그리고 우리마트 이거 비싸. 사천이백 원이야 이건데. 그래서 인터넷으로 사. 난 몰랐어. 인터넷에서 플레인 요거트를 파는 줄 몰랐는데 이거 서울 요구, 서울 그 뭐냐, 서울 우유에서 만든 건데 그 플레인 요거트 봐봐, 이거 이만한 건데 만 천 원인가 하더라고. 이건 사천이백 원인데 손해봤어. 이래서 사람은 좀 알아봐야 돼. 이제 아침 식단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노른자 빼기가 너무 귀찮아. 그래가지고 비싸긴 해요. 이게 흰자만 들어있는 애들이야. 아이엠에그라는 브랜드고, 이제 이 브랜드보다도 더 싼 곳은 많은데 이 그램, 이 브랜드가 일단은 단백질 그램 수가 높아요. 그러니까 오십 정도 되는데 칠 그램 정도 들었어. 어. 그래서 백오십 정도 먹습니다. 백오십. 그리고 계란 두 개 먹어요. 그러면 얼추 단백질을 계산해보니까 한 삼십이, 삼 정도 되는 것 같아. 아침에는 한 단백질을 순수 한 삼십이 그램 정도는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프레이를 뿌려줍니다.
여기 가슴 빗살이 갑자기 보이네. <laughs> 저는 이 포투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쿠팡에서 이만 얼마면 사거든? 제 이거 구독자 매니저 유튜브 범스라는 애가 있는데 걔가 사줬어요. 이게 진짜 유용해요. 왜냐? 진짜 쓰기 편해. 그냥 이 스위치만 돌려서 그냥 물 끓이면 거의 다 닭가슴살 한번 삶고 다시 다 물 버렸다가 다시 물 좀 삶았다가 금방 끓거든. 그러면 다시 브로콜리 삶고. 저의 아침 식단입니다. 심플하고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계란 단백질 그램으로만 치면은 삼십 그램에서 삼십이 그램 사이 정도의 양입니다. 그리고 노른자는 하나만 먹을 거고, 그리고 아몬드는 다섯 알, 그리고 소금은 사 그램이에요. 그리고 브로콜리, 그리고 쌀밥은 백오십 그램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점차적으로 대회 날이 가까워지거나 그리고 살이 잘 빠지지 않거나 그러면 조금씩의 변화를 줍니다. 왜냐면 초반에는 뭐 김치도 허용하고 밥 양도 좀 많고 뭐 여러 가지를 좀 허용시키다가 점차적으로 하드하게 줄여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 이제 가이드라인의 제 식단이라고 생각해 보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아침 식단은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형님들, 제가 셀카봉을 들을 수 있는 손이 부족해. 네, 짐이 많아가지고, 어, 특히 지금 밖에 비도 오기 때문에 우산까지 잡으려면은, 어, 가는 도중 촬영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어, 여기서 바로 헬스장에서 바디 체크 한번 하는 영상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짐이 많아. 아무튼 형님들 헬스장에서 뵙겠습니다. Let's get it.
하나, 둘,
어, 오늘 하체 운동 끝났고, 어, 솔직히 오늘 하체 운동은 만족스럽지 못해요. 솔직히 좀 하드하게 더 했어야 되는데, 야, 나도 한낱 인간에 불과했다. 진짜 영양이나 이런 그런 없는 상태에서 아, 이건 저는, 저는 내 자신과 졌습니다. 이번 싸움에서. 아, 너무 만족스러우지 못한 하체 운동이었어요. 그래도 일단 하긴 했으니까 일단 그걸로 만족하고, 야, 새로운 유산소 기구 저거 무전력인, 무전력 그 워킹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 피지컬 백에도 나왔던 거. 야, 저거 피지컬 백을 봤을 때, 야, 저게 어려워? 아, 난 쉬울 것 같은데? 졸라, 졸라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막상 해보니까 힘드네. 장난 아니네. 어, 저거 근데 생각보다 엄청 좋다. 어, 좋아. 아무튼 보통 이렇게 운동 끝나고 유산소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하고, 오늘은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좀 일찍 끝내고, 어, 식단 영상을 또 찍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그럼 다음 시간에. 어, 점심 식단이고요. 자, 프로틴 같은 경우에는 선택사항이니까 본인들이 뭐 운동 끝나고 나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드시고, 그냥 바로 식단 하실 분들은 식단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이 바로 끝나고 나서 유산소를 한 사십 분 하기 때문에 어, 그 텀을 그냥 약간 그 기회창을 이용해 가지고 좀 더 흡수를 돕기 위해서 프로틴을 한 잔 먹고, 자, 닭가슴살 백이십 그램 정도 되고요. 그리고 소금은 아까 사 그램 남은 거, 그리고 브로콜리, 그리고 아몬드 다섯 알, 밥은 백오십 그램, 아침과 동일해요. 야, 이런 식으로 점심 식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et's get it. 어, 세 번째 끼니입니다. 우리 형님들. 밥 백오십 그램, 닭가슴살 백칠십에서 백팔십 그램 정도 되고, 그리고 브로콜리는 저녁 먹을 것까지 해서 같이 삶았어요. 그리고 소금, 어, 아침에 쟀던 사 그램 그대로 남아있고, 어, 저녁에를 약간 소금이 없이 무염적인 부분으로 가져갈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세 끼째 다 먹을까 아니면 조금 나눠서 먹을까 좀 고민이긴 한데, 어찌됐든 이게 저의 세 번째 끼니고, 아, 아몬드 다섯 알 빼먹었네. 미안하다. I'm sorry. 그러면 세 번째 끼니 한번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비가 오는 관계로 어, 여기서 얘기하겠습니다. 이제 이 차전, 네, 작은 근육 운동하러 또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십팔 시, 오후 여섯 시. 그럼 이 차전 Let's get it. 아이구야, 볼살이 이렇게 들어가누.
I can hear the demons call when they do what they do. And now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Cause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Sometimes I feel like all is lost, but I know it's not true. I wanna put up all my walls cause I'm not in the mood. But then I cut myself off from the rest of the room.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f you're patient, and soon it can all be worth it, all the searching. Pain is never really permanent, but damn it hurts, man. I could feel all of the turbulence and it's concerning. I've been searching for a purpose, I hope it's worth it. This society is really trying me. Ain't no hide and seek, I hide to be far from anxiety. I need my space, I need my privacy. I need some silence, please, you're all too loud. You don't speak quietly, opinions violently thrown across every surface. It makes me nervous, is the world honestly burning? That's all I'm learning. Hope that we can make a turn and start reversing all our minds and put the work in. We got some work, man. I can hear the demons call when they do what they do. And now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Cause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Gotta get through this, life is a nuisance, tie up some loose ends. I try to be human, find a solution, my evolution. A place like this, it didn't exist, we made it like this. So you can go pick the bad or the good, got a glass halfway. And I know it's easier to hide than just to lay low. Not everyone in life has got a halo. I'm standing in the red inside a payphone. Just wanna break, no, I'm not gonna give in. Take a last shot, Michael J. Win. No, I'm not a robot, I'm in my own skin. Never get lost when thoughts pull you in. I miss the old you, we died with a purpose. All the energy around me felt nervous. Scared I would pop out fast to the surface. Had to cut it off before you made me worthless. Torn apart, I've been torn and scarred. I had a given art, but now I'm thinking smart. I'm keeping up my guard, I'm hiding every card. A royal flush of bluff, you never know what's hard. With a back to the mat, gonna see where I'm at. I'ma fight like I'm mad, I'ma be something that they can never be me. Nice try, but they'll see I achieve everything while they stay salty.
I just gotta get through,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gotta get through.
I can hear the demons call when they do what they do. And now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Cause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어, 유산소 끝내고 이 차전도 끝내고 갑니다. 일단 유산소는 한 사십오 분 정도 했고 자전거 탔어요. 일단은 계단은 이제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천국의 계단 뭔 말인지 알지? 그리고 지금 짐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마지막 끼니 때 영상을 키도록 하겠다. 알겠나? <laughs> 어, 형님들 네 번째 마지막 저의 식단입니다. 어, 닭가슴살 백팔십 정도 되고요. 브로콜리 다는 안 먹고 반만 먹을 거고, 밥은 백오십 그램, 그리고 소금은 이제 거의 없어요. 근데 약간 들러붙어 있는 거 있는데 이것까지 해가지고 일단은 오늘 하루 네 끼 마지막 끼니 식사입니다. 그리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어, 이것으로 우리 형님들 저의 이제 대회 십 일 남았죠. 디데이 십 일 에, 브이로그 풀 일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어, 일단은 식단은 이걸 유지한 지는 한 육십 일 넘었고, 보통 양은 제 컨디션에 따라서 좀 줄여나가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형님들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저희 기준인 거지 형님들에게 기준이 될 수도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레벨업이는 이렇게 먹어서 살이, 살을, 체지방을 빼서 대회를 나가는 거라고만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아무튼 지금 이제 뭐 제 얘기를 떠나서 제가 지금 구독자가 그래도 삼만 팔천 정도 되는데 조회수가 생각보다 거의 뭐 구독자 천 명일 때랑 뭐 비슷할 수도 있고 그런데 저 그런 거 신경 쓰면서까지 뭐 유튜브를 이제까지 한 적도 없고 뭐 조회수가 안 나오면 그것 또한 다 제가 부족해서 그런 거지 구독자님들이 뭔가 잘못돼서 뭐 그런 뭐 유튜브 상황이 그게 이상해서 그런 게 아닌 거니까 크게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올해만 하자. 어, 뭐 별탈 없이 꾸준히만 하자는 마인드로 뭐 운동도 유산소도 앞으로도 이제 몸 관리를 좀 이제 할 거예요. 이제는 이제 제가 올해는 좀 체지방을 좀 많이 낮춘 상태로 유지를 해가지고 뭐 어떤 기회라든지 그런 컨텐츠 같은 운동 그런 게 있으면 참여해가지고 좀 노출을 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도전적인 정신이라고 해야 될까? 저도 어 아무튼 뭘 하든 저를 잘 이제까지 쭉 지켜봐 주신 그 형님들을 위해서라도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뭐 악플러들은 전부터도 아예 신경도 안 썼고 무시하는 게 제일 현명한 답인 것 같아요. 아예 그냥 배제. 뭔 말인지 알지? 아무튼 저희 오늘 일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아마 한 디데이 한 오 일? 사 일 정도 있을 때 또 한번 풀 브이로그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해보겠습니다. 아니면 뭐 디데이 당일이나 전날이나 해가지고. 아무튼 이 노잼 브이로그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성심껏 제 있는 그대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마무리하고 씻으러 또 저의 또, 또 다른 존, 예, 약간 시간 차원 공간으로 들어가서 저만의 또 일상을 또 즐기도록 마무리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et it. Come on. 아, 한번 보여줄까요? 그래도 음, 라인업. 아, 아, 등이 지난다. 아. <laughs>